강한 시험과 강한 성도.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 제가 석사과정을 공부했던 미국 필라델피아 소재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의 교육과정 소개책자에 엄중한 소명을 위한 엄격한 훈련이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학생들을 그 소명에 부합하는 철저한 훈련으로 준비시키겠다는 학교의 의지가 드러나는 표현입니다. 고강도의 훈련이나 어려운 시험은 그것에 임하는 사람들에게 큰 도전이 되지만 이를 통과하는 사람들은 웬만한 어려움에는 끄떡도 하지 않는 단단한 실력과 내공으로 무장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 시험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들을 연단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야곱은 자기를 속이는 외삼촌 밑에서 이십 년을 견뎌야 했고 자기 힘으로 동족을 구원하고자 했던 모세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양을 쳐야 했으며 욥은 사랑하는 가족과 재산 그리고 건강까지 잃어버리는 큰 고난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들 모두는 그 강한 시험을 거친 결과 오늘날 모든 그리스도인이 흠모하는 신앙의 선진이 됐습니다. 삶의 고된 시험이 다가와 힘겨운 중에 있습니까? 이를 이상히 여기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가장 온전한 모습으로 빚어가시는 과정임을 신뢰합시다. 시험 속에 선하신 주님의 손길이 깃들어 있음을 아는 사람은 시험조차 기쁨으로 마주하는 차원 높은 삶을 살게 됩니다.